혼돈의 괴물, 서포파드.
반짝이는 나일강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자리 잡은 고대 이집트의 작은 마을 엔시스. 작은 마을 엔시스는 소와 양 등 다양한 가축들을 키우며 풍요로운 일상을 누리고 있습니다. 과거 엔시스는 본디 황폐하며 모래만 날리는 가난에 찌든 마을이었습니다. 나일강의 축복에서도 멀리 떨어져 있었고 주변 마을에선 심지어 저주받은 땅이라고 하였죠. 하지만 십몇 년 전 어느 날 엔시스 마을의 귀인 한 명이 바람처럼 나타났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엔시스 마을의 끔찍한 상황을 바라보며 이를 딱하게 생각하였고 자신이 갖고 있는 수많은 가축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자비로운 자라고 칭했다고 하였죠. 당시 엔시스 마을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자비로운 자는 범상치 않은 외모를 가졌으며 온몸에 황금이 덧칠된 옷을 입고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자비로운 자가 선물한 가축들은 다른 가축들과 다르게 이상하게도 그 모습이 아름답고 더 거대하였죠. 이에 탐욕스러운 고위 귀족들에게 엔시스 마을의 아름다운 소는 매우 인기가 많았습니다. 돈과 명예에 눈이 먼 고위 귀족들은 다른 귀족들보다 더 아름답고 거대한 소를 갖기 위해 엔시스 마을의 소를 비싼 값에 구매하였죠. 당시 고대 이집트에서 소는 부와 권력의 상징으로 여겨졌으며 개인이 소를 소유하는 것은 사회적 지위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고대 이집트인들은 예술 작품과 종교적 상징에 소를 묘사했으며 일부 신과 여신은 소의 형태를 취하기도 하였죠. 이렇게 귀족들에게까지 가축들을 팔며 엔시스 마을은 날이 갈수록 풍요로움에 취해가고 있었습니다. 평화와 풍요로움도 잠시 어느 날 엔시스 마을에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총 열 마리의 소가 무언가에게 끔찍하게 죽임을 당하였던 것이었죠. 또한 고위 귀족인 스네프루에게 전달하기로 예정되었던 소 역시 무참하게 죽어 있었습니다. 심각함을 감지한 엔시스 마을의 촌장과 사람들은 죽은 소들의 사체를 살펴보곤 수많은 의문에 휩싸입니다. 죽은 소들의 목에는 거대한 맹수의 것으로 보이는 큰 이빨 자국이 있었지만 다른 곳에는 상처 하나 없었기 때문이죠. 이 거대한 맹수가 자신의 굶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서 소를 공격하였다면 분명 사체를 뜯어먹은 자국이 있어야 했습니다. 허나 죽은 소들은 어디 하나 물어뜯긴 자국과 상처 없이 깨끗하였죠. 시간이 지나 결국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지 못한 엔시스의 촌장 아비안스는 고위 귀족 스네프루에게 야생동물로 인해 소가 죽임을 당했다고 말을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더욱 심각한 문제는 스네프루가 지불한 대금마저 이미 다 써버려 돌려줄 수도 없었죠.
이후 지방 고위 귀족인 스네프루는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기 위해 자신의 조사관 메후르를 마을에 파견하였습니다. 고위 귀족 스네프루는 미천한 평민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엔서스 마을 사람들이 대금을 빼돌리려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였고 자신의 눈과 귀인 메후르 조사관을 통하여 진실을 파악하려고 하였죠. 며칠 뒤 새벽보다 어두운 눈동자와 풍성한 턱수염을 휘날리며 차가운 분위기를 풍기는 조사관 메후르가 엔시스 마을에 찾아왔습니다. 엔시스 마을의 촌장 아비안스는 버선발로 뛰쳐나와 황급히 조사관 메후르를 맞이하였죠.
반갑습니다, 메후르 조사관님. 저는 엔시스 마을의 촌장 아비안스라고 합니다.
쓸데없는 말은 그만하고 사건 현장으로 안내해 주시죠.
메후르 조사관은 차가운 말투로 엔시스 마을의 촌장 아비안스를 무섭게 노려보았습니다. 그는 지체할 시간이 없다며 촌장을 보챘고 그들은 소의 사체가 있는 곳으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이후 사건 현장으로 도착한 조사관 메후르는 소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엔시스 마을 사람들의 말대로 소들의 목에는 거대한 이빨 자국이 있었죠. 허나 신기하게도 소의 몸 주변에 무언가 강하게 몸을 조른 흔적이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뱀이 사냥감의 몸을 휘감아 죽여버린 듯한 상처였죠. 하이에나라고 하기엔 이빨 자국이 너무 거대하였고 또 사자라고 하기엔 온몸에 휘감은 듯한 상처들이 설명이 안 되었습니다. 물론 거대한 소를 휘감아 죽일 만한 뱀 또한 존재하지 않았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소를 죽인 맹수가 자신의 사냥감을 먹지도 않고 떠났다는 것입니다. 조사관 메후르 역시 특별한 증거를 찾을 수 없었고 해당 사건은 점점 더 미궁으로 빠졌습니다. 메후르 조사관은 이 기묘한 사건의 해답을 찾지 못하였고 결국 해당 사건을 저주나 초자연적인 일로 생각하였습니다. 이후 고위 귀족 스네프루를 위해 예언과 축복을 내려주고 있었던 예언가 넥세우에게 향하기로 합니다. 예언가 넥세우는 각종 금서들을 통해 신화와 역사 속에서 일어난 기묘하고 신비한 일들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그가 초월적인 존재이며 우리에게 지식을 전수해주기 위해 지상으로 내려왔다고도 하였죠. 그렇기에 조사관 메후르는 예언가 넥세우에게 엔시스 마을에서 일어난 기묘한 사건에 대해 물어보려고 하였습니다. 이후 메후르는 카르가 오아시스에 은거하고 있는 예언가 넥세우를 만나기 위해 떠납니다. 서부 사막의 강한 모래폭풍을 뚫으며 여정을 떠나는 메후르 조사관. 며칠이 지나고 조사관 메후르는 예언가 넥세우를 만나 엔시스 마을의 사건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동물의 목을 물어 죽인 상처는 있지만 모두 먹지 않았습니다. 죽은 소들의 몸에 뱀이 몸을 감싼 것 같은 흉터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세월을 보여주듯 나일강처럼 깊은 주름과 모래처럼 바싹 마른 피부를 가진 예언가 넥세우. 그의 생김새는 마치 몇백 년은 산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겨우 뜬 눈으로 매섭게 메후르를 바라보며 마른 침을 삼키곤 입을 열었죠.
그건 혼돈의 상징 서포파드일세. 자네가 말한 그 마을에는 질서가 깨졌던 추악한 일이 있었겠지. 질서가 없는 혼돈에서 피어나는 탐욕의 냄새는 서포파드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일세. 그것은 표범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만 뱀 같은 목을 가지고 있지. 마치 겉과 속이 다른 탐욕적인 사람들을 표현하는 것 같다네.
메후르는 예언가 넥세우가 하는 말을 모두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엔시스 마을 사람들이 자신에게 무언가 숨기는 것이 있다는 건 분명하였죠. 이후 메후르는 다시 서부 사막을 지나 엔시스 마을로 급히 향하였습니다. 해당 사건을 해결하지 못하면 그동안 고위 귀족 스네프로와 쌓았던 신뢰에 금이 갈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일주일 뒤 엔시스 마을에 도착한 조사관 메후르는 깜짝 놀랍니다. 수십 마리의 소들이 모두 죽어 있었기 때문이죠. 그는 당장 촌장에게 달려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촌장, 도대체 나에게 숨기는 게 무엇이오? 이렇게 보잘것없는 마을에서 어떻게 수많은 소들을 가질 수 있었던 거요? 예언가의 말에 따르면 이 마을엔 분명 질서를 깬 추악한 일들이 있었다고 하니 거짓없이 내게 고하시오. 만약 내게 진실을 말하지 않으면 스네프로님에게 이 사실을 알려 죄값을 치르게 할 것이오.
매섭게 노려보는 조사관 메후르에게 촌장 아비안스는 자비로운 자 이야기의 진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십오 년 전 나일강의 축복을 받을 수 없었던 엔시스 마을은 항상 배고픔에 찌들어 살고 있었습니다. 다른 마을에 파견되어 농사를 돕거나 상인들에게 가죽이나 석조 조각 따위를 다듬는 의뢰를 받아 근근히 생활하고 있었죠. 근데 어느 날 암쿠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부자가 엔시스에 방문하였습니다. 그의 옷에 걸쳐진 수많은 황금들은 태양처럼 빛나며 낮에는 눈이 부셔 쳐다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근데 그때 암쿠는 저희에게 제안을 하였습니다. 엔시스 마을의 아이들을 자신에게 준다면 그 수에 맞는 암소와 수소를 준다고 말이죠. 당시 배고픔의 이성을 잃은 저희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자신의 자식들을 암쿠에게 바쳤습니다. 이후 암쿠의 호위병사들은 수십 마리의 아름다운 소들을 이끌고 엔시스 마을에 왔죠.
엔시스 마을의 부유함 속에 감춰졌던 추악한 진실을 깨달은 메후르. 그는 엔시스 마을 촌장과 마을 사람들을 경멸하며 욕을 하였습니다. 조사관 메후르는 이 모든 사실을 고위 귀족 스네프로에게 알린다고 하며 엔시스 마을을 떠나려 했습니다. 이때 엔시스 마을 사람들은 울부짖으며 메후르를 향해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굶어 죽느니 차라리 노예로 팔려 입에 풀칠이라도 하는 게 낫지 않습니까?
암쿠가 자신의 무덤에 들어갈 제물로 아이들의 목숨을 이용한다는 것을 알았다면 저희는 절대 그의 제안에 응하지 않았을 겁니다.
허나 조사관 메후르는 촌장과 마을 사람들의 말을 무시하고 마을을 떠났습니다. 만약 해당 사실이 알려지면 엔시스 마을 사람들은 스네프루에게 진 대금을 갚지 못한 대가로 노예 노동을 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파라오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고위 귀족 스네프루가 만약 엔시스 마을의 악행을 파라오에게 고한다면 인도적인 측면에서 큰 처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때 번성했던 엔시스 마을은 이내 절망과 공포로 휩싸였습니다. 이후 절망에 잠긴 엔시스 마을의 시문트라는 청년은 그 괴생명체를 잡아 죽여 귀족과 파라오의 관심을 돌리자고 제안합니다. 공포와 이기심에 휩싸인 엔시스 마을은 다시 한번 좋지 않은 선택을 하고야 맙니다. 엔시스 마을 사람들은 얼마 남지 않은 소 몇 마리와 가축들을 불러 모아 마을 한 곳에 모아두었습니다. 그리곤 긴 창과 칼을 손에 쥐곤 괴물을 맞이할 준비를 하였죠. 몇 시간 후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엔시스 마을엔 거대한 먹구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곤 저 멀리 사막에서 거대한 모래 폭풍이 일고 있었죠. 거대한 모래 폭풍 속에서 어린아이들로 보이는 유골을 지나 거대한 괴생명체가 투벅투벅 엔시스 마을로 향합니다. 사나운 바람과 흉폭한 울음소리를 들은 엔시스 마을 사람들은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괴물을 바라보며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이내 가까이 다가오는 그 괴생명체를 목도한 일부 마을 사람들은 신에게 기도를 하거나 도망가 버렸죠. 코앞까지 다가온 그 괴물의 생김새는 예언가 넥세우가 말한 것처럼 마치 뱀처럼 긴 목을 가졌으며 얼굴은 사자와 표범처럼 생겼습니다. 그 괴생명체가 바로 예언가 넥세우가 말한 혼돈의 상징 서포파드였습니다. 덩치는 숫사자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커 보였으며 긴 목과 꼬리까지의 길이는 칠 미터나 돼 보였죠. 이후 겁먹은 엔시스 마을 사람들을 뒤로하고 서포파드는 뱀처럼 긴 목을 바짝 빼곤 곧장 가축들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압도적인 힘으로 소를 자신의 긴 목으로 감싸쥐었으며 거대한 턱을 벌려 한순간에 숨통을 끊어버렸죠. 그 모습을 지켜본 엔시스 마을 사람들은 혼비백산하여 손에 쥔 칼과 창을 바닥에 버리곤 모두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신의 분노라고 외치며 용서를 구하고 있었죠. 이때 서포파드를 죽이자고 제안했던 시문트가 용기를 내어 창을 쥐곤 서포파드에게 다가가 공격을 합니다. 허나 서포파드는 뱀처럼 긴 목으로 마치 고무줄처럼 자신의 얼굴을 튕기며 자신에게 다가오는 시문트를 순식간에 물어 찢어버립니다. 이후 서포파드는 나머지 가축들까지 모두 물어 죽이고 엔시스 마을 사람들을 바라보곤 다시 저 멀리 사막 속으로 떠났습니다. 한때 번성했던 엔시스 마을은 이렇게 몰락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마을 사람들은 죄를 피하기 위해 어딘가로 도망쳤으며 촌장과 일부 마을 사람들은 죽은 가축들의 사체라도 팔아보기 위해 썩은 사체를 파헤치며 도축하고 있었죠.
시간이 지나 엔시스 마을 사람들이 저지른 죄를 묻기 위해 명령을 받고 온 조사관 메후르와 병사들은 끔찍한 광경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썩은 가축들의 사체 속 내장이 전부 비워져 있었고 엔시스 마을의 촌장과 마을 사람들은 썩은 고기를 먹은 듯 전부 얼굴이 퍼렇게 질려 죽어 있었죠.
허나 걱정 말게나 메후르. 결국 혼돈의 양면은 인의 질서로 뒤바뀌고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온다네.
오늘의 괴물 도감, 혼돈의 괴물 서포파드였습니다.